거기에 보면 NGR이 뭐라고 되냐면요. 한번 보세요. Native Ground Covers Restoration and Revegetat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영어로요. 예, 그래서 자연적으로다가 그라운드를 뒤집어 씌워서 원상복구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NGR이라는 게 Native Ground Covers Restoration, 복원, Revegetation이란 말은 뭐냐면요. 식물을 다시 심는다 이런 얘기예요. Vegetation, vegetate 그러면요. 뭔가 식생을 한다는 얘기인데 revegetation이라는 말은 재식생한다 이런 뜻이고 restore라는 말은요, 회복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적인 그라운드 커버, 그러니까 절토 사면이라는 얘기입니다. 절토 사면을 복원하는 식생공사다 이런 말이에요. 영어 그대로 얘기하면요. 같이 한번 따라하시죠. Native Ground Covers Restoration and Revegetation. 그라운드 땅 위에 껍데기를 뭔가 뒤집어 씌워가지고 복원해주고 revegetation 한다는 게 식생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생식물 환경 복원 녹화공법이다. <laughs> 이게 적으니까요. 자생식물 환경 복원 녹화공법이다. 그러면 대략 이거는요. NGR의 종류에는요, NGR 녹화공법이 있고요, NGR 매트라는 게 있어요. NGR 녹화라는 건 뭐냐면요, 자생물 영양체 자생식물의 종자를 뿌려서 하는 거고요. NGR 매트라는 거는 모판과 같이 특수 제작된 용기에다가 자생식물의 종자와 함께 비료하고 자생식물 종자하고 섞어서 2, 3개월 동안 온실에서 키워가지고 갖다가 대절토 사면에다가 들어붙는 거예요, 겁니다. 그 다음에 NGR 공법의 적용성이 뭐냐, 특징이 뭐냐. 도로공사 절개지, 절토사면에, 그죠? 풍암이나 밑풍암이 있는데 크랙이 발생된 암비탈면, 일반 토사비탈면, 하천 제방의 호안용, 골프장의 러프 지역이나 도로변의 나대지. 골프 지역의 러프지가 뭐야? 여러분들? 골프장의 러프지가 뭐예요? 아, 페어웨이가 아니고 그 가장자리에 풀이 크게 있는 자리를 러프 지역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이게 골프에 대해서는 진짜 나 잘 모르는데 캐디가 뭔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골프 지역의 러프란 말은 그래서 NGR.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이렇게 영어로 다 매끄럽게 Restoration and Revegetation 이런 말을 써줄 수 있다면 끝내주는 거야, 이건요. And Revegetation. Vegetate. 그죠? 네, vegetable. Vegetable 그러면 식물이라는 얘기죠. 야채, 뭐 이런 거. <laughs> 그죠? 이거에 대한 정의가 뭐냐 이거예요. NGR 공법의 개요, NGR 공법의 종류, NGR 공법의 적용성, NGR 공법의 특징, 다섯째 결론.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런 것만 탁탁 기억이 나오면 이 새끼는 금방 외워져요. 네? 그래서 집에 가서 안 보고 쓰는 연습할 때 항상 뭔가 모르지만 하든지 어지간 이런 게 났을 때 이 대제목을 먼저 시험장에서 쓰는 종이 이렇게 있으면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벽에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종이가 있죠? 예, 그럼 여기에다가 야지를 뺏기지 마세요. 항상 여러분들 집에 가서 동영상을 봐도 항상 내가 대제목을 먼저 써놓고 나가지 야지를 뺏기지 않잖아요. 그죠? 응? 대제목이 설정이 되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내용은 뚜껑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개요, 그 다음에 여기다 특징, 그 다음에 적용성, 결론 이렇게 먼저 써놓고 채워나가라고요. 네? 그래야 시험장에서 잘 쓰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라는 대로 안 하잖아요? 그럼 시험장에서 앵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clears throat> 이거 한번 불러보실래요? NGR 공법이란 이렇게 쓴 건데 이게 예, 그래서 이게 답안 있으면 여러 개인데요. NGR 공법이란 내가 여기다 뭘 쓸 것 같아요? Native Ground Cover 여러분들 이게 시험장을 하지 않더라도요. 절토 또는 성토 또는 암비탈면, 암사면 이런 식의 문제가 났을 때 고수정하고 내가 얘기해 주는 거지. 이거. 네? 성토에 대해서 시험제 났다. 뭔지 모르지만 절토에 대해서 시험제 났다. 암사면에 대해서 시험제 났다. 뭔지 모르지만 사면 안정이다. 예. 그 다음에 이게 하천 제방에 대해서 만약에 시험제가 났다. 하천의 호안에 대해서 시험을 이럴 때 응용하라는 거예요. 이 NGR을 한 세네 줄 가지고 결판 내라는 얘기입니다. Ground cover, Restoration and Revegetation 이렇게 쓰라고요, 시험장에서. Revegetation. 내가 여러분들 집에 가서 화면 볼 때 이거 탁탁 꽂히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다 써주는 거야. Revegetation의 약자로서 이렇게 쓴 거예요. 약자로서 이거 정의는 뭐냐면 거기 이해하기 위해서 보고 나머지는 자연 <clears throat> 자생식물 한번 불러보세요. 자생식물 뭐라고 했어요? 네? 자생식물 뭐라고 했죠? 환경복원, 환경을 복원하는 녹화공법이라는 얘기예요. 이다 이게 이다 이다. 여기다 두고 막 길게 쓰려고 그러지 마. 길게 쓰면 아주 진절머리 됩니다. 채점인 사람이. 개요에다 막 반 페이지 가면 승질 나는 거냐. 그 다음에 이거의 종류를요 설명하려고 그러지 마. 어? <laughs> 그래서 NGR 녹화공법이 있고요. NGR 녹화하는 방법이 있고 매트를 씌우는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냐. 녹화공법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뭐라고 써 있어요? NGR 매트라는 게 있어요. NGR 매트. 이해만 하고 NGR 녹화, NGR 매트 공법 이렇게 하고 넘어가. 이거 설명하다가 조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응? 기술사는 매니저입니다. 전체를 알고 있냐? 현장에서 일을 하더라도요. 나는 이런 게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거 일은 특수 전문업체 얘들이 한다고 봐서. <laughs> 그러니까 채점자도 그건 알고 있어. 아, 이 사람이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시간 관계상 페이지의 제한성 때문에 그냥 종류만 보여. 아, 이거 확실하구나. 이렇게 내는 거야. 근데 저격수는 뭐라고 돼 있어요? 암비탈면, 절개지, 그 다음에 마사토가 있는 경우, 뭐, 하천 제방 하자적으로 러프죠. 골프장의 러프 지역이라고 써요.
Rough zone. 특이한 용어니까 러프 지역이라고 써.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서 티샷을 한단 말이에요. 피를 따고 티샷을 해요. 이 부분을 우리가 페어웨이라 해요. 여기를 페어웨이라 하는데 이 가장자리 여기 이제 여기는 산이에요. 이쪽은. 이렇게 여기 이쪽이 산인데 여기에 나무가 있어요. 이렇게. 나무 옆에 여기는 잔디고요. 여기는 잡풀, 예, 키가 큰, <laughs> 뭐라 그러나, 풀이 있는 지대를 러프 존이라고 한다. 두 번째는요, <laughs> 절토 사면 녹화에 쓰고요. 절토 사면은 바로 암비탈, 이 절토 사면은 바로 암비탈면이야. 얼마나 내가 강의 잘하냐고. 암비탈면에 녹화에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절토만 쓰느냐? 그게 아니야. 성토 사면에 녹화에도 이걸 써요. 그래서 이걸 친환경 녹화공법. 요것도 뗀뗀하고 계속 뗀뗀하고 진절머리나게 계속 친환경이란 말이에요. 이것만 보면 또 딜이 자빠져 요즘에는. 성토사면 녹화하는 데 쓰고요. <clears throat> 근데 거기 또 뭐라고 했냐면 하천 제방에 <clears throat> 호안 녹화를 써요. 하천 제방에 호안 녹화를 써요. 이렇게 써요. 전부 다 친환경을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결론은 뭐냐면요. 친환경 사면 녹화가 최근에는 상당한 관심이 되고 있다. 향후 NGR을 많이 시공하면 좋겠다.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하세요. 너무 골치 아프게 막 뭐 세게 나가려 하지 말고. <laughs> 그럼 뭐 종류도 보여줬지, 이게 뭐라는 것도 얘기했지, 이렇게 얘기했지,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이런 게 나왔을 때 어디다 써보는 게 좋아요? 이걸 갖다가 고득점하기 위해서 결론에다 쓰는 거예요. 결론.
그러면 말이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시험장에 가는데 <clears throat> 성토에 대해서 시험장에 갔어요. 절토에 대해서 시험장에 갔어. 암반 비탈면에 대해서 녹화를 어차피 한단 말이야. 녹생토, 이게 사실 녹생토예요. 그죠? 네. 암비탈면 녹생토. 근데 이게 주로 어떤 암 지역이라냐면요. 풍화암, 그다음에 풍화토 등 균열이 많은 암사면에 한다고 돼 있어요. 이게 아주 여기서 키가 되는 말이에요. 이 말이. 그래서 <clears throat> NGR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말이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 말을 써보는 거예요. 요 말을. 결론 그리고 <clears throat> 최근에는 그죠? 친환경적으로 가기 위해서 NGR 공법이라는 걸 많이 시공하고 있는데 NGR 공법이란 Native Ground Cover Restoration and Revegetation의 약자여서 자생식물 환경복원 녹화를 많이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주로 요런 데 쓴다. 이렇게 간단하게 결론이 나. 그러면요. 아직 이거를 쓰면서 이거를 부과시키려면 이거를 풀 스펠링으로 쫙 가면 이게 한 줄이 되거든요. 시험장에 쓰는 종이를 딱 한 줄이 돼, 이걸로. 그럴 때 진짜 폼내게 써야 돼요. 채점자 눈에 확 들어온다고 그러면. 친환경 절토 사면 이게 83회 때 났어요. 네? 이렇게 있는데 이 절토 사면의 거리가 30m다 이거야. 근데 이 사면의 녹화를 친환경으로 녹화를 하고 싶은데 사전에 준비할 내용이 뭐가 쓰라고 놨었다고. <clears throat> 절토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